깐. 이거야, 내 거. 이거. 헐, 엄청 넓어. 이거야, 내 거. 이거 영상 찍었지? 들어줘. 이거 나 사진 찍. 재밌다.
갑자기 우리 하나투에서 모객을 많이 해가지고 어 이제 한 유월 말까지는 엄청 바쁩니다. 네, 유월 말까지.
내일 아침에 먹고 그건. 그거 먹자고 로지아모. 음. 그 내가 말했던 그 바- 약간 버거 같은 거.
유방의 항우를 죽인 곳이 바로 여기 위하입니다. 위하. 그래서 우리 그 저 장기판에 보게 되면 장기판에 보게 되면 하나는 초.
그리고 여기 우리 성벽 끝나고 성벽 끝나고 저 해적거리 가가지고 해적거리 가게 되면 그 뭐 먹는 거 파는 양꼬치 같은 거 파는 거 많아요. 그런 거 사...
나중에 그때 청구하는 거지. 자기가 계산하고.
예술박물관이다 이건데?
그, 그 해, 해는 동쪽에서 뜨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비, 그, 그 비석이 많이 모여. 근데 지금 볼 수가 없어요. 이제 보수가 들어가가지고 그래서 아마 한 유월.
진짜 끝도 없다. 근데 이런 거 하나하나가 너무 예쁜데? 하여튼. 아, 아까도 아빠가 중, 아빠가 그 사진 찍고 있으니까 어떤 현지인 분이 아빠한테 말 걸더라.
아, 그래?
와, 진짜 예쁘다. 이거 팔 위안이라게 사겠는데 한 천육백 원? 맛있겠음.
그냥 내가 내가 담배 밀고 내가 내 안 피라고 씨 아유 참.
여기서 먹자.
아, 콩밥 맛있다, 콩밥.
음.
좀 신기한 맛이야.
응.
무 맛이야.
응.
아, 얘를 해가지고.
老师，看看。
자, 뭐, 뭐, 뭐.
谢谢谢谢。 음.
식사하고 호텔 가면서 그 조별대로 여권을 걷어가서 저한테 줘야 돼요. 예? 예, 안 그러면 한꺼번에 주게 되면 이거 한 번.
음.
자동차?
뭐 봤다. 데리러 가. 깐.
나는 그냥 한 소리 다 마신다는 거예요.
그지죠? 어. 따라따라따 좋아. 헐, 좋다. 헐, 엄청 넓어.
그냥 나와?
우와. 괜찮은데?
아, 아빠 십팔만 원. 아, 우리 십팔만 원 아꼈는데 지금?
그러면.
아빠가 우리 집 와야지.
아빠 여기 카드 넣고.
같이 가야지.
아, 아빠 방이 좀 작다.
여기 여기 눌러 있네. Housekeeping 이런 거 있네 다. 어, 아빠 좀 작네. 우리가 좀 큰 방이었네.
큰 방이었네.
아, 이 정도면 이거 뭐.
혼자 쓰는데.
오, 훌륭한데 아빠 전세 냈는데?
아빠 엄마, 아빠 빨리 주- 한국에 있는 엄마 불러와. <laughs>
오, 우와, 여기 완전 view도 좋네.
View가 좋아?
City view네.
너, 내, 니네도 마찬가지야, 그러지.
근데 아, 근데 아니 우리 뭐 우리 뭐 야식 시켜 먹을까?
아니야, 우리는 좀 더 안쪽이라서.
<laughs>
아빠 방에서 모이면 되겠다.
그니까
그렇지.
왜냐면 우리 집은 우리 방 더러울 거야.
응.
우리 방은 무조건 더럽지. 왜냐면 내가 일어나니까.
무조건 더러울 거라서.
너무 나 우리 너무 만족인데 지금?
호텔 편지 어?
호텔 좋다요. 응.
그지? 호텔 편지 좋다.
응. 일본 가면 진짜 짜증나가지고 이거 반, 반만 한 거.
근데 아빠 여기 소, 소리가 나긴 한다.
진짜. 뭔 소리?
옆에 그 덜컹덜컹 하는 소리가.
일단 아빠 우리도 갈게.
우리도 일단 가서 아빠 나 우리 방으로 올래?
와가지고 마스터, 마스터 키 열어, 열어달라 그러지.
아니 근데 그거 해. 뭐지? 그거 우리 우리 키 어디지?
응?
키를 가지고 가야 내려갈 수 있잖아.
그치.
아니,
가자. 네.
나 여기 있을게.
키가 두 개야?
우리 우와, 옷 걸어놓고 좋네. 오성급 최고. 어, 몸무게 들어가. 몸무게 필요 없어. 구두 주걱. 괜찮다. 아, 진짜 진심으로 괜찮은데? 룸 컨디션 최고인데, 진짜로? 나 중국에 대한 인식이 너무 좋아지는데? 심지어 no smoking. 약간 중국에 대한 인식이 너무 달라지는데? 너무 좋은데, 지금? 지금까지 완전 극호호호호호인데?
여긴 저기, 아, 저기는 배달, 여기가 배달 빌린 그러니까. 아, 여기, 여기서 배달, 여기서 다 배달 여기잖아.
근데 여기 보니까 근처에 지도에 지도를 봤거든?
어.
중고등학교가 있던데, 여기?
그러니까 여기 그 공업단지라니까. 헐.
그니까 깔루아 있어.
개미쳤다.
아니 언니 이거 봐봐. 자두의 이슬, 딸기 이슬. 언니 딸기 이슬 먹어봤어?
빨리 다 먹어.
안 먹어봤어. 딸기 이슬 한국에 없어.
여기 추억이네. 그예.
이거 아빠 아빠 싫어하는 거야. 이거 딸기 맛 나.
그래? 여기 보쌈에는 고, 고추장 있어.
아빠 나 치료.